공격을 주고받고 항의와 애교를 주고받고 하지만 선거에서는 어떤 것도 주고받지 마세요. 경기 전 선수가 몸을 풉니다. 더 좋은 플레이를 위해 준비운동은 필수죠. 하지만 사전 선거운동은 안 돼요. 경기 중에는 흔들릴 때도 있고 흔들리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. 하지만 선거에서는 어떠한 유혹에도 절대 흔들리지 마세요. 경기에는 열정적인 응원이 있고 화려한 응원도구도 있죠. 하지만 선거에서는 규정 외의 선거운동은 안 되는 거 아시죠?
페어플레이하는 당신이 선거 금메달리스트, 법과 원칙을 지키는 깨끗한 선거 문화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. 2012년 12월 19일 제18대 대통령선거, 대한민국이 당신의 선택을 기다립니다. 깨끗한 선거, 대한민국의 얼굴입니다.